법무법인 대륜이 수행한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나한테 형이 두 명 있는데 몇 년 전 어머니 장례식장에서 상속 문제로 서로 다투는 모습에 완전히 연을 끊었음. 그런데 아버지도 건강이 안 좋아지시면서 병원에 입원하셨고 최근에 돌아가시면서 장례를 치르게 됐어. 하지만 장례가 끝난 후에도 아버지의 유산에 대해서 아무런 말이 없더라고. 큰형한테 물어봤더니
내가 정리 중이니까 기다려. 어련히 알아서 할 테니까.
라고 하더라. 예전에 어머니 돌아가시면서 겪었던 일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서 형들을 기다렸어. 며칠이 지나고 큰형한테 전화가 왔는데
너한테 줄 돈은 딱히 없고 시골 땅이나 정리해서 거기서 좀 가져가라.
아버지가 갖고 계시던 재산은 다 어떻게 했냐고 물었더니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자산을 정리해서 형들한테 반씩 나눠주셨다는 거야. 믿을 수 없었어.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하신 적도 없었고 그럴 분도 아니셨거든. 연을 끊었던 나에게 아버지의 유산을 주기 싫은 것처럼 보였고 억울함을 견딜 수 없어서 변호사를 찾아갔어. 변호사는 형들이 증여받았다고 주장하는 재산에 대해 상속회복 청구 소송을 제안했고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처럼 형들이 활개치게 놔둘 수 없었기 때문에 진행하기로 했어. 소송을 준비하던 중 변호사한테 연락이 왔는데 형들이 아버지의 재산에 불법적으로 손을 댄 것 같다는 거야. 형들이 아버지로부터 돈을 증여받았다고 한 시점에 아버지의 진료 기록에는 섬망 악화라고 적혀 있었어. 아버지는 뭔가를 판단할 능력이 없는 상태였던 거지. 형들한테 따졌더니 아버지가 정신이 온전하실 때 같이 은행에 가서 돈을 찾아주셨대. 그러니까 자기들 돈이 맞다는 거야. 재판 과정에서 변호사는 형들의 행위가 불법일 가능성이 있으며 아버지의 계좌에서 인출해 가져간 돈은 증여로 볼 수 없다고 주장했어. 형들은 증여받은 것이 확실하다고 말했지만 당시 창구에 있던 은행 직원이 증인으로 출석해 아버지가 반강제로 온 것 같았다고 증언해줬고 직원의 증언을 뒷받침할 증거로 변호사가 CCTV 영상을 제출했는데 다시 봐도 정말 충격적이더라. 형들은 거동이 불편한 아버지를 휠체어에 태워 은행으로 향했고 영상 속에 아버지는 몸을 가누기 힘드신지 고개를 떨구고 계셨어. 형들은 그런 아버지를 창구 앞에 데려다 놓고 서명을 재촉하며 강요하고 있더라. 영상을 보는 순간 돌아가신 아버지께 죄송하고 눈물이 쏟아지더라고. 형들은 증여받은 것이 맞다고 끊임없이 주장했지만 변호사가 찾아낸 증거들이 진실을 보여주고 있었어. 마침내 법원은 내 손을 들어줬고 형들에게서 내 상속분을 돌려받게 됐어. 형들은 법원을 나서면서 항소하겠다고 소리쳤지만 반박할 증거나 힘이 없던 것인지 결국 항소하지 않았고 나는 내 권리를 되찾을 수 있었어. 이번 일을 계기로 다시는 형들을 만나지 않을 것 같지만 상관없어. 돈에 눈이 멀어 사람의 도리를 잊은 짐승과 다를 거 없으니까.